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월 칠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소식 이번주에 계속 전해드렸던 Z플립3 그리고 Z폴드3 방수 방진 부분에 관한 소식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Z폴드3 방수 방진 부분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만 언급하겠습니다. 어제 소식에서 높은 공신력을 보유한 트위터 아이티 유출가 Chun이 이번 Z폴드3는 방수 방진을 지원하는데 비가 떨어지는 정도만큼 방수 방진을 지원한다고 언급하였다는 내용 전해드렸습니다. 거기에 더해 높은 공신력을 보유한 트위터 아이티 유출가 Tron에 따르면 이번 폴드쓰리는 정확하게 아이피 오십삼 방수방진 등급을 부여받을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아이피 오십삼은 방진 부분에서 등급 오, 그리고 방수 부분에 대해서 등급 삼을 부여받은 것인데, 방진 부분에 대해선 크게 보호가 가능하고 방수 부분에 대해선 Chun이 언급한 대로 비가 조금씩 떨어지는 정도의 방수를 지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Z플립 쓰리입니다. 이어서 유출가 Tron이 이번 Z플립 쓰리의 가격 그리고 출시 일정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언급하였습니다. Tron에 따르면 이번 Z플립 쓰리의 가격은 미국 달러 기준 구백구십구 달러에서 천구십구 달러 사이, 그리고 최대치로는 천백구십구 달러라고 언급하였으며, 이는 네이버 환율 기준 백십이만 원부터 백이십삼만 원 사이대로 전작인 Z 플립 투 그리고 Z 플립보다 확실히 약 사십만 원 정도 더 저렴한 수치입니다. 현재 삼성이 계획 중에 있는 가격 레인지는 총 네 가지 옵션으로 그 중에서 천사십구 달러 또는 천구십구 달러로 네이버 환율 기준 백십칠만 원, 백이십삼만 원대 사이대로 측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삼성이 active noise cancelling이 탑재되지 않은 갤럭시 버즈 시리즈인 버즈 투를 이번 중순 또는 하반기에 출시할 것이라는 내용 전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국내 같은 경우 이번에 Z 플립 쓰리를 구매하게 될 경우 이 버즈 투를 무료로 사전 예약 사은품으로 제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되며, Tron은 Z 플립 쓰리 대량 생산이 기존 유출 내용대로 칠월 초에 진행되는 걸로 보았을 때 칠월에는 출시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으며 출시 일정은 팔월 삼일로 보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를 보았을 때 기존의 삼성 관련 내용을 위주로 다루는 아이티 매체 샘 모바일스에서 언급한 내용 그대로 Z 플립은 앞으로 준 플래그십 폴더블 스마트폰 라인업으로, 그리고 Z폴드는 하이엔드 프리미엄 플래그십 스마트폰 라인업으로 측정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Z 플립 쓰리가 대략 팔월 삼일에 출시한다면 Z 폴드 쓰리도 팔월 초 정도에 함께 갤럭시 언팩 행사를 통해 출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오늘 갤럭시 Z 플립 쓰리의 증명서가 추가적으로 등록되었는데 구성품에는 이십오 와트가 아닌 십오 와트 고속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최대로 지원하는 건지 아니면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지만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 어댑터는 별도로 구매해야 되는 건지는 아직 확인된 바 없습니다.
두 번째 소식, 간략하게 갤럭시 워치 포에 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치 포의 자세한 크기가 추가적으로 트위터를 통해 언급되었는데, 이번 갤럭시 워치 포는 사십이와 사십육 밀리미터가 출시하고 워치 액티브 포는 사십과 사십이 밀리미터가 출시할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이를 보았을 때 이번 워치 포는 기존 사십오에서 일 밀리미터 정도 더 커지고, 액티브 포는 기존 사십사 옵션이 없어지고 사십이로 줄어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더 추가적인 소식이 있을 경우 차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으며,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